안녕하세요. 최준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근로자가 형사재판을 받거나 수사 중이라는 이유로 해고 등 징계를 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시기에 수사 중이거나 형사재판을 받는 경우에는 그 사람이 범죄를 저질렀다고 확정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법원의 유죄 판결을 받기 전에는 범죄 사실이 확정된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해서 범죄자라고 단정하시면 결코 안 되고요. 이와 같은 사정은 근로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속 근로자가 수사를 받고 또는 형사재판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취업규칙상 징계 사유에 해당하는 자라고 확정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소속 근로자가 수사를 받거나 형사재판을 받는다는 이유로 섣불리 징계를 하는 경우에는 부당 해고 또는 부당 징계라고 인정될 여지가 많이 있습니다. 근로자가 형사상 문제되는 행위를 한 경우에는 전문가와 충분히 상의를 하시고 경과에 따라서 징계 여부를 결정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